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영주와 함께하는 내 맘대로 내 멋대로 교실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체영주 선생님입니다. 자, 벌써 마지막 수업날이 다가왔는데요. 지난 5주 동안 5주를 함께 하면서 여러분께 이 수업이 얼마나 도움되었을지는 몰라도 저는 저 스스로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생각해서 정말 이번 5주는 잊지 못할 뜻깊은 5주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난 1, 2, 3주에는 문학작품을 가지고 서로 얘기해보는, 약간 새롭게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지난 4주부터는 나의 이야기라는 주제로 지난날에는 과거와 현재를 다뤘다면 이번 마지막 시간에는 나의 미래 이야기를, 앞으로의 이야기를 서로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자고 하였는데, 이전 시간까지는 서로 해석도 해보고 직접 내용을 다시 써보기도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나의 미래 이야기를 직접 써보기보다는 그 앞으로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그런 토대가 되었으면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번 수업 나의 이야기 미래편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 학습 목표를 같이 읽어보면, 첫 번째 학습 목표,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 라는 걸 목표로 잡아봤고요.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앞으로의 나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 라는 두 번째 목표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목표 활동이 끝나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앞으로 하고 싶은 것에 도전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번 활동을 통해서 앞으로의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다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활동으로 들어가 보면, 나의 버킷리스트 작성해보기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버킷리스트라고 해보면, 아이고, 우리 버킷리스트는 위시리스트라고도 하는데, 말 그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을 적어놓은 것을 버킷리스트라고 하는데, 우리 살아가다 보면은 가끔 내가 해야 하는 것을 하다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뒷전에 놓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버킷리스트를 작성해 보면서 그동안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싶었고 내가 좋아하는 활동은 무엇이었는지 이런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 이 죽기 전에 이건 꼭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살면서 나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의 버킷리스트를 우리 한번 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저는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정말 정말 많아서 일단 우선 정말 하고 싶은 일은 일단 저는 초등학교 가서 하고 싶은 일들이 정말 많거든요. 저는 곧 초등교사가 될 거지만 초등교사가 되었을 때 정말 이것만은 하고 싶다 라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과 함께 나만의 나무 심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우리 식목일 같은 4월 5일이 식목일인데 이날 다 같이 아이들이랑 뒷산을 가든 어떤 한 공원이나 이런 곳에 가서 정말 나만의 나무 같은 나만의 식물이 됐든 이걸 다 같이 심으러 가서 매년 애들과 와서 나무를 심으면서 나중에 다시 이곳에 왔을 때 아, 이땐 그랬지 하면서 또 가끔 요 나무가 제가 가르칠 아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나름 꿈꾸고 있는 정말 꼭 해보고 싶은 활동 중에 하나가 아이들과 함께 나무 심기고, 또 하고 싶은 일 중에 하나는 저는 만들기를 되게 좋아해서 약간 옷을 만드는 것도 해보고 싶고 또 따로 약간 뜨개질로 가방을 만든다던가 아니면 정말 목제품을 가지고 정말 직접 만드는 서랍장을 만든다든가 그런 활동을 해보고 싶어서 저는 꼭 학교 한켠에, 한켠은 아니어도 약간 공방을 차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공방을 차려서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만들어주거나 그게 옷이 되었든 조그만한 명찰이 되었든지 의미 있는 선물을 애들한테 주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또 만들기도 좋아하니까 그래서 공방을 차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종종 하고 있고요. 또 선생님이 된다면 이건 제 맘대로 안 되는 걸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찾아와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걸 정말 이루고 싶어요. 제 생각에 가장 좋은 교사다라는 그 기준은 졸업하고 나서도 찾아뵙고 싶은 선생님이 정말 최고의 선생님이 아니었나. 그래서 졸업하고 나서가 됐든 아니면 반이 달라지고가 됐든 아이들이 기억해주는, 그러니까 기억해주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아직까지도 정말 이거 3번은 정말 정말 제가 꿈꾸는 버킷리스트이지 않나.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어쩌면 이건 정말 저의 역량에 달려있는 건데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그런 꿈을 꿀 수 있게 해주기? 그래서 제가 아이들의 꿈을 꿀 수 있게 해주고 싶다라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어쩌면 우리가 계속 공부를 배우고 공부를 하고 있고 학교에서 배우다 보면은 정말 뭔가 원해서 나중에 꿈을 위해서 배우기보다는 어떤 성적, 좋은 성적, 그리고 좋은 대학, 더 나아가면 좋은 직장까지 가지려고 공부하는 친구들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걸 보다 보면은 정말 그런 성적에 따라 꿈꾸지 않고 성적에 따라 꾸는 꿈이 아닌 정말 자기가 원하는 그런 꿈을 꿀 수 있게 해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라는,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런 너도 이룰 수 있다라는 힘을 주는, 옆에서 응원해주는 그런 선생님이 돼서 아이들이 마지막 끝까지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그 꿈을 꿀 수 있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선생님이 되는 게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4개는 선생님이 되었을 때 그런 꿈이고, 그리고 또 정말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생각보다 겁이 많고 생각보다 좀 뭔가 도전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안전을 위주로, 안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좀 해가 된다 싶은 거는 잘 안 하는, 위험하다 싶은 건 안 하는 게 있는데, 그래서 한번 번지점프를 정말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지 않나.
이렇게 해서 좀 안전한 곳에 가서 <laughs> 안전 인증 받은 데에서 번지점프를 한번 해봐서 좀 저의 한계랄까? 그거를 극복해보는 활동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학교 설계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한때는 건축가의 꿈을 가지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다니기 좋은 학교? 그냥 정말 다니고 싶게끔 만드는 그런 학교의 모습을 정말 가끔 상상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지금 학교 보면은 그냥 다 똑같은 저 학교 이 학교의 차이점이 그렇게 크게 안 느껴지는데, 만약에 기회가 된다면 학교 안이 되었든 밖이 되었든 좀 디자인을 한번 해봐서 아이들이 정말 다니고 싶은 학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작가의 꿈을 항상 가지고 있죠. 그래서 작가로서 동화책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시를 써도 되고, 아니면 어떤 위로의 에세이를 쓰거나 그런 쪽으로도 한번 꿈을 정말 한 번쯤 저의 이름으로 된 책을 내는 게 꿈이고, 그리고 또 마지막 8번까지를 마지막으로 해보자면, 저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저는 유튜브 진행하는 게 일단 저의 목표입니다. 올해 목표이기도 하고 정말 꼭 한 번은 해봐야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튜브 진행하기인데, 아마 8번이 가장 머지않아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것 중에 하나이고, 많은 친구들이 저처럼 이 8번을 많이 꿈꾸지 않을까 싶은데, 유튜브 트렌드에 따라서 한번 진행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8개 정도를 써봤는데 솔직히 훨씬 많을 수도 있고, 갑자기 내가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을 생각해보라고 하면은 당황스러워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정말 이렇게 한번 같이 써보면서 내가 이거는 꼭 해봐야겠다, 정말 한 번쯤은 해보자 라고 다짐하고 살면은 삶의 목표가 생기기도 하는 거고 하니까 한번 같이 써봤으면, 한번 따로 이렇게 작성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진짜 저처럼 초등학교 나중에 선생님이 되어서 할 수 있는 걸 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번지점프처럼 정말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꿈이, 작가라는 또 다른 꿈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저처럼. 그리고 정말 사소한 거, 여기엔 쓰진 않았지만 엄마 아빠께 차 사드리기, 나중에 성공해서 차 사드리기, 아니면 친구들이랑 먹고 싶은 음식 10개 시켜서 같이 먹어보기, 이런 식의 버킷리스트를 정말 한 번쯤 작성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면 우리 이제 연령대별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라는 내용을 갖고 왔는데요. 자, 우리가 얼마나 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앞으로 살아가면서 자기 자신이 꿈꾸는 모습이 있을 거니까 그 모습을 그려보고 그때 나는 어떤 걸 하고 있을까라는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첫 번째 요 칸에는 자, 저희 20대는 어떤 모습일까 생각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저희 30대는 어떨지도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저의 여기는 검정색으로 저희 40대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되고, 그리고 50대 이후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 20대는 이제 막 선생님이 되었을 모습일 것 같아서 조금 단정해 보이는 모습으로 저의 20대 모습은 좀 요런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20대는 어떤 모습일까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일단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선생님이 많다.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선생님일 것 같고, 또한 선생님들에게도, 동료 선생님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선생님이지, 인기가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뭔가 트렌드에 맞춰서, 약간 사회가 변화하는 거에 맞춰서, 변화에 맞춰서 그런 새로운 시도를 계속 탐구해보는 그런 교사로 지금 20대의 저의 모습은 이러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20대는 교사일 거라는 생각을 해서 그런 좀 교사의 모습에 초점을 맞췄다면, 저희 30대는 30대에도 저는 20대처럼 좀 젊게 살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외관상으로는 별로 크게 달라지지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 보니까 약간 라이언처럼 그려진 것 같은데, 30대에는 30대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우선 이때는 결혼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좋은 엄마 그리고 아내가 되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아까 말했듯이 학생들이 이제 슬슬 졸업도 해서 학생들이 막 찾아오는 선생님이 되었을 것 같고, 이때쯤이면 뭔가 작가가 된 마냥 좀 어떤 책을 쓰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교사가 아닌 상태가 아니라 30대 때도 교사이긴 교사인데 교사이면서도 좋은 엄마 아내, 그리고 졸업한 학생들이 찾아오면서 그래도 틈틈이 책을 쓰는 그런 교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 저희 40대를 그려보면은 40대 때는 조금 이제 나이가 들어서 아이쿠, 대충 이런 모습일 것 같고, 이때 40대에는 이때 공방을 이제 슬슬 준비를 하지 않을까, 공방을 준비하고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좀 선배 교사가 돼 있을 것 같아서 많은 도움이 되고 싶어요. 많은 도움을 주는 선배 교사가 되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요때 아마 뭘 하고 있을지는 아직 40대는 막 그렇게 막 잘 그려지진 않은데, 또 이때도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인기가 정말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저희 희망이지만 저희 희망 중 하나는 유튜브가 대박이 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유튜브 대박.
40대에도 20대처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50대 이후로 <laughs> 넘어가 보면은 50대 이후 좀 까마득해 보이긴 하는데, 이때는 아까 40대보다 머리가 조금 길 것 같고 웃음이 많아진 50대의 모습을 그려봤고요. 이때 50대에는 이제 좀 저는 좀 퇴직을 빨리 하고 싶어요. 퇴직을 빨리 하고, 퇴직하고 나서는 여행도 좀 많이 다니고 싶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학교 디자인, 학교 설계를 한번 좀 꾸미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여태까지 교사였지만 그동안 더 하고 싶었던 거, 저의 취미생활에 조금 더 취미생활에 초점을 맞추는 그런 노후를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20대, 30대까지는 그래도 조금 정말 곧 있을 미래 같아서 잘 쓸 수 있었는데 40대, 50대는 그렇게 막 쓰는 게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10대로 시작해도 되고 연령대별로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한다면 어떻게 정말 그대로 갈 수도 있는 거고 꿈꾼 대로 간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령대별 나의 모습을 생각해보면서 앞으로의 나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건지 그렇게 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고요. 이렇게 제가 준비한 5주차의 수업이 모두 끝이 났는데 이번 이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하고 싶었던 얘기는 좀 틀에서 벗어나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조금 생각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수업을 준비를 해봤고, 마지막 2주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자기의 삶이 이야기와 같잖아요. 어떤 하나의 이야기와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 전의 이야기를 그 과거, 현재, 미래를 어울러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건지, 어떻게 그려나갈 것인지 등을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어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렇게 5주치 수업을 구성을 해봤고요. 벌써 5주가 지났다는 게 시간이 정말 빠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쉽기도 하면서 정말 이 5주의 시간이 저한테는 정말 소중했다라는 걸 다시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수업이 얼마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마지막 수업을 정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